오, 날씨 좋다. Merhaba. 뭐야? 인사 안 받아주는데요? 근데 계속 내 옆으로. 어? 아. 오케이, teşekkür ederim. 굉장히 귀엽게 생겼는데 내 인사 하나도 안 받아주고 내 옆으로 오기만 한다. Sen adın? 무함메드? 어? Sen adın 무함메드? 에?
We now finish
에아맛 벤 adın 민기. <laughs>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Baba.
여러분, 자기가 마시던 컵을 제 옆에다 주는데 이거 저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 저 먹이는 거예요? 이게 뭐야? Çay? Çay? Çay. 응? 아, 뭐? <laughs> 아니. 오케이. 아니, 잠깐만. 아니, 상관없어요. 이거? Sen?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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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çay를 삐, 오케이.
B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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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p.
Tamam, tamam.
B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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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p.
삐삐삐삐삐삐삐삐.
Bak böyle çalışır. Böyle al al al.
Alo, alo, alo. 아, 오케이. Phone, phone. Alo.
Alo.
Alo, alo. Alo, 여보세요.
Böyle al al al.
여러분, 저는 이제 파묵칼레로 이동 중입니다. 파묵칼레가 무슨 약간 온천? 뭐 그런 자연 온천 그런 곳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약간 휴식을 취하다가 이즈미르로 이동해서 이제 다시 독일로 돌아가는 일정입니다. 여러분, 이분들 싱가포르에서 오셨는데 이분 한국에서 교환학생 하셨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어.
조금 조금.
조금?
응.
조금? 한국 어디서 사셨어요?
在哪里对吧？啊啊， <laughs> 新加坡人사람이에요。嗯。 <laughs>
我是说韩国哪里？
哦，韩国哪里？口首啊，首啊，不是Airbnb 啊，
首尔。你是在宿舍生活吗？不是。Airbnb。你好有钱啊！
没有，
<laughs> 你们说中文还是英语？就是沟通的时候。
英文，英文。
英文，英文，我
我中文也不太好，
中文不是很厉害。
不太好。那你啊，真的啊。
通常都是讲英文的。
Okay, let's speak in English then.
Okay, I'm more comfortable with English as well.
<laughs> Do you speak two languages?
Yeah, just two languages.
Yeah.
Two languages.
他们说你的样子很年轻，很多很多经历。
And I almost died on the street.
Why?
And people rescued me. Wait, wait, wait.
I don't think I don't think so.
Is he the driver?
Oh, that guy's the driver.
Is he the driver?
Okay. Let me check again. Oh.
치킨은 항상 옳습니다. 여러분, 파묵칼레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지금 가려서 안 보이는데 저 건물을 지나면은 뭔가 다 하얘요. 그래서 저기가 그 사람들이 말하는 파묵칼레인 것 같고, 어? 아니, 캠핑할 때 쓰려고 이거 산 건데 한 번도 못 썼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가 이제 제 호텔이에요. 여기 물 차 있는데? Merhaba. Selam aleyküm. 어? 뭐야? 아. 다 찢어졌어. 아. 이거 여기는 물이 차 있는데요? 다 떨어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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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묵칼레 패러글라이딩?
Yes. Paragliding, balloon.
파묵칼레?
Yes.
Wow.
Very nice.
There is this, yeah, not too high.
From there. 아, 오케이.
Not like Fethiye.
여기 balloon 같은 거 뜨는 게 사실 이 어디야, 카파도키아 뭐 이런 데서 뜨는 걸로 되게 좀 특별한 걸로 생각했는데 아무 데서나 그냥 다 뜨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파묵칼레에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쨍쨍하고, 선글라스 진짜. 저기 보이시는 게 전부 이제 파묵칼레의 본체예요. 근데 되게 신기하다. 왜냐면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땅이야. 근데 저기는 달라. 광산같이 돼 있어.
Başka Ruslar var mıydı? Çinlilerle falan savaşmış. Koreli.
Koreli.
Koreli lakabı Koreli.
근데 제가 봤던 사진들엔 이런 거 안 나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쁜데요?
우와, 어? 차가워. 근데 진짜 신기하다. 다 하얘. 이거 왜 다 하얗지? 우와. 오, 물 별로 안 차가워. <laughs> 이제 더워지긴 더워졌나 보다. 개들도 다 그늘로 가네. 아, 어떻게 파묵칼레에도 이런 애들이 있냐? 와. 아니 뭐야, 여기 물 차 있을 줄 알았는데 물 없네. 어, 뭐야, 밑에 모래 있는데? 여러분 이게 뭐예요? 밑에 뭐 있는데? 무슨 가루가 있어. 찰흙 같은 게 있어. 이래 이래 이래. 진짜 무슨 찰흙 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바르면 되는 건가? 와, 신기하다. 이렇게 덩어리 같은 증것도 있는데 이게 녹는 것 같아. 부러져. 아, 건강에 좋은 건가? 초등학교 때 반죽 가지고 놀잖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와, 신기하다. 밑에가 물이 묻어가지고 미끄러울 것 같은데 안 미끄러워요. 굉장히 울퉁불퉁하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다리가 아플 정도라서. 우와, 웅장하다. 괜찮네. 생각보다 엄청 미끄러워. 와, 밑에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생각했던 느낌은 아니랄까? 그러니까 저는 이것보다 조금 따뜻한 물? 또는 차가운 물? 그러니까 그럴 줄 알았는데 되게 미지근해. 그리고 이 보면은 이게 그냥 원래 그 일반적인 땅인데 여기 이게 뒤덮인 것 같아. 신기하다. 근데 와, 이거 두께 봐. 두께가 장난 아닌데? 눈으로 덮인 것 같아. 하얘니까 조금 차가울 것 같은데 차갑지는 않네요. 뭐야 이거? 양말 아니에요? 양말 아닙니까 이거? 어, 뭐야? 방금까지 하얀색이었는데. 오, 이 안에 뭐가 엄청 떨어져 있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양말이야? 왜 이렇게 양말이 많이 떨어져 있어? 양말 어디 가서 살 필요 없겠는데? 껍질 벗겨진다. 이거 오래된 아파트 같은데? 와, 힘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뚝뚝 부러지네. 여러분 이거 뭐야? 올챙이 있는데요? 뭐야 이거 올챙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올챙이에요. 뭐야? 여러분 올챙이 엄청 많은데? 저기도 있고. 아, 이게 석회 아닌가 이거? 여기도 지금 보이세요? 아니 규모가 엄청 많은데 여기 보이세요? 전부 다 이거야. 올챙이 아니에요?
신기하다, 올챙이. 아니, 지금 여기 이만큼 딱 요 샷 안에만 50마리 될 것 같은데요? 와, 근데 진짜 생긴 거는 눈보다는 약간 스티로폼? 스티로폼 그 바다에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색깔도 저래 약간 누래. 여러분 보이세요? 저기? 저기가 사람들이 다 그 사진 찍어가는 그런 장소인데 나는 저기 들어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려면 약간 이런 데 들어가야 돼. 아, 여기 이제 다 계단처럼 층이 돼 있긴 하네. 그래도 좀 작은데? 난 여긴 줄 알았는데. 오. 사람들 다, 오, 뭐야, 물 따가운데? 아, 뭐야, 물 따갑다고? 물 뜨거워. 와, 물 뜨거워. 여기에, 고대 수영장. 아싸. 아싸. 저기는 이제, 아, 이런 곳이 있구나 하는 거고, 이제 수영장이 시작되는 거야. 어? 뭐야? 아, 돈 내야 돼? 아. 어? 카메라 안 된다고요?
네.
여러분, 카메라 안 된대요. 아. 젠장. 따뜻해, 따뜻해. 수심이 엄청 낮은데요? 근데 여기서 왜 촬영이 안 되냐고 물어보니까 작년에 누가 다른 여자 도촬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뭐 일단 오케이, 인정. 알려주세요. 뭐예요 이게? 아, it's okay, it's okay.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보세요 여러분. 여기다 던질게요. 여기 그냥 착 달라붙어. 수영하고 놀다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수영 잠깐 했는데 수영장 끝까지 가보니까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 소개 잠깐 해드릴게요. 수영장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냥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다인데, 로마나 뭐 그리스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꼭 이런 돌 있잖아요. 이런 막 기둥, 그런 기둥 같은 게 석회에 범벅이 돼가지고 막 추러스를 약간 누텔라에 찍은 것처럼 이렇게 약간 좀 뾰족뾰족하지 않고 약간 막혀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 이제 선 보이시죠? 이 선은 이제 애들 들어가지 말라고 막아놓은 건데, 여기가 보시면 수심이 한 3m 된대요. 3m에서 5m 정도 된다고 하는데, 밑에를 한번 봤는데 밑에가 다 약간 깨진 돌 같은 걸로 들어가 있고, 굉장히 일단은 물이 까매서 안 보일 정도로 수심이 굉장히 깊어요. 그리고 물의 온도는 굉장히 따뜻한 편입니다. 온천이에요, 온천. Yeah. 아, yeah. It's broken. Yeah, yeah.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Böyle iyi değil abi.
Wow.
İçine sok içine.
와.
여러분, 제가 이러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영장으로 들어갈 수 없는 공간. 여기 안에 좀 보이는데? 네, 저런 식으로 자갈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쑥쑥쑥쑥쑥 들어오면 밑에서 기포 올라오는데요? 아, 비 오는 건가? 비 안 오는데? 비가 올 수가 없는데? 왜? 여러분, 이거 비 오는 거 아니에요. 기포가 올라오는 거예요. 어? 뭐야? 와, 여기 무슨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그 뭐지? 라퓨타? 아, 진짜 라퓨타가 생겼어. 뭘 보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냐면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그 라퓨타에 나오는 그 괴물 커다란 애. 아, 근데 왜 이런 곳에 올 때는 제가 항상 또 신발 안 신고 올까요? 나는 거기 다 물에 들어간 줄 알았는데. 와, 근데 진짜 이쁘긴 왜 이렇게 이쁘냐 이거. 이 별거 아닌데 내가 지브리 애니메이션을 많이 봐서 그런가? 이쁜데? 뭐지? 와, 큰일 났다 진짜. 관광객분들 몰려와요. 아, 나는 관광지 혼자 있어야 제일 좋던데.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파묵칼레 콜로세움. 뭐야, 생각보다 보존이 엄청 잘 돼 있네. 와, 여기 마치 미켈란젤로가 연극을 했을 것만 같은 그런 장소. 사실 미켈란젤로 누군지도 모르. 와, 근데 뭐야 이거. 파묵칼레보다 이쁜데요? 아, 근데 이거 내려갈 때는 힘든데 올라올 때가 더 걱정이네. 아, 뭐야, 계단 있었어. 되게 잘 만들었는데? 언제 만들어진 거지? 아까 설명서 좀 보고 올 거야. 어? 아, 여기 계단도 있네? 여러분, 정면에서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정면 아니네. 여러분, 요게 딱 제가 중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뭐야, 시고르 자부종? 맞지? 약간 셰퍼드 같이 생겼다. 여기서 언제 지어졌다는 정보는 없고 4세기에 재건축되었다는데요? 4세기면 300년대잖아. 그때 재건축이 되었으면은 이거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관광객 진짜 너무 많다. 전 관광객 피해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약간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서 그 막 달려가는 장면 있잖아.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요?
누가 여기 돌 올려놨다. 조회수 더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여기도 가는 길이 있네요. 뭐야? 아, 길 저기였어? 와, 풍뎅이래. 풍뎅이, 풍뎅이. 뭔가 되게 별거 아닌데 되게 이쁘다. 되게 근사하다 해야 되나? 애니메이션 같아. 뭐야? 이게 뭐 있는데? 아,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오, 옛날 사람들 키가 작았나? 어? 들어가는 길이 있네? 와, 신기하다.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방치가 돼 있구나. 그냥 유적지 많은 거 부럽다. 우리나라도 유적지 좀 많이 보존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 우와, 여기서 보면 진짜 이쁘다. 여러분, 제가 찍었던 파묵칼레 영상 이뻤죠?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는 파묵칼레에서 볼 수 있는 건 거의 다 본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파묵칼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